나왔어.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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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 어, 응. 어, 다 보여, 다 보여, 벌써 보여, 벌써 보여. 어떡해, 어떡해. 응, 응, 응. 응, 튼튼한데? 다른 데 들고 다니면 좋겠, 들고 다녀도 되겠는데? 아무튼 너무 관심 없고. 예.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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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에이, 있나? 모르겠고. 아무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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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야, 한국어 어딨어? 여기 있어. 이야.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이야, 이야, 로고 박았어. 대박. 나 이제 응원봉 있는 사람이야. 이야. 와, 귀여운데? 우와, 뭐야 이거? 어, 어, 깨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퀄리티 뭐야 뭐야, 괜찮잖아, 뭐야 뭐야, 귀엽잖아, 뭐야 뭐야. 혹시 배터리가 미포함이실까요? 우리 집에 뭐, 뭐가 필요하겠죠? 뭐 한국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에이에이에이 가져와 보겠어요. 없어요. 어디 어쩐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집에 오면서 사오도록 하겠어요. 왜 봐봐. 다 거꾸로 하네. 다. 어, 벗겨지겠는데 잘하면. 깎지 맙시다. 아무튼 귀엽고요. 버튼도 귀엽고요. 이따가 언박싱 마저 마무리 할게요. 스트랩은 어디 어떻게 여기, 여기 끼우는 거구나. 어, Made in China. 음, 음. 여기다가 이따가 끼울 건데 스트링에도 어, 배너 이름을 그냥 그냥 다 붙여버렸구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다니면 된다 이 말이시죠? 예. 근데 이거까지 너무 귀엽다. 하트 모양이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아요. 아니면 깃발을 뭔가 이렇게 그려주든가. 뒤에 뭐야 허전하잖아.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 하, 다 치워. 다 저리 가. 다 필요 없어. 뭔가 얘는 공개가 됐고 얘는 공개가 안 됐는데 어, 공개된 것부터 해야겠죠? 영광인가? <laughs> 누구지? 일단 여긴 태완이면은 나이스널 영광인가? <laughs> 뭐지? 아무튼 아, 백팩 꺼라서 백팩 메고 있는 거구나. 영광이. 어, 성공. 어, 예, 여기 면서 태완이. 음, 어, 얘 약간 어, 딸바보 직장인 스타일. 이거는 대학생 스타일. 근데 좀 대학생인데 좀 짬찬 대학생. 복학한 이미 군대 갔다 온. 얘는 새내기, 그냥 애기, 애기 대학생. 얘는 대학교 막 졸업한. 얘는 학생? 아니, 얘가 학생인가? 아니야, 얘가 학생. 얘가 학생. 얘는 막 <laughs> 얘가 이제 학생. 얘가 대학 막 졸업. 얘가 대학 막 입학. 얘가 그 짬찬 대학. 얘는 회사원. <laughs> 뒤집으면 어머, 어머, 얼굴도 있네, 얼굴도 있네. 먼저, 아, 뭔 소리야. 태완이. 너무 귀엽다. 지금 잭팟이라고 주먹 들고 있는 거야. 어, 조금 줌을 땡길까? 어, 됐어. 어, 삼 대 확대. 어, 너무 좋고요. 아까랑 똑같은데? 어, 다, 바로 찼어요. 아무튼. 뭐야, 애기처럼 안 보인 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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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잭팟, 잭팟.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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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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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도 귀엽네. 왜 이렇게 귀엽지? 이렇게 귀여워. 왜, 왜 이렇게 귀엽지? 왜 귀엽지? 왜지? 왜지? 무슨 일이지? 오케이. 어.
오케이. 이제 부담스럽나? 어쩔 티비. 자, 이게 뒤집어진 이 그러면 이거는 얼굴 일단 뒷배경 없나 보다. 가방에서 등 버전도 하고 이거는 이런 아무튼 난 이거 등 버전이 더 좋은데 등 버전을 만들어볼까요? 응, 난 이게 더 좋아. 뭔가 듬직해. 이거 약간 그 남사친 짤 느낌 알죠? 아무튼 그런 느낌. 그래서 이걸 한번 까볼게요. 어? 야, 흠집 뭐야? 야, 뭐야? 이거 태환이 아니면 영광인데 흠집 뭐야 이거? 믿음이요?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태환이려나? 하, 영광이잖아. 흠집 뭐야? 야, 뭐야? 어떡할 거야? 왜? 어머머, 어머, 귀엽다, 야. 이거 귀엽다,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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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가 다들 어른 됐지? 약간 정장 입어서 그런지 다 회사 느낌 나네? 뭔가 뒤에가 얘는 뭔가 좀 보라보라하고 좀 초록초록하고 뭔가 보라보라 하양하양 회색회색 뭔가 배경이 좀 다르다? 왜지? 근데 야, 니가 제일 귀엽게 나왔다, 야. 친칠라 그 자체다, 야. 얘도 왜 뭔가 족제비 느낌 난다? 이제 넌 공룡이 아니라 족제비야. 야, 뭔가 정석, 포카 찍기의 정석 느낌. 얘는 뒤에 뭐 이상한 거 없지? 응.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손톱을 잘랐더니 잘 안 지워지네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앞만 봐도 제 최애는 이거인 것 같아요. 이 사진 제일 귀여워요. 헤헤. 끝.